여기 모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구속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갚을 길 없는 큰 빚을 진 사람들이 아버지 이 땅에 보냄을 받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아버지 부르심을 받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며
아멘.
아멘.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말씀을 듣고 흘러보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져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둬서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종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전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차 세계대전 때요. 연합군 미국 병사들이 독일에 도착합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미군 그 막사 주변에 뺑 둘러서 독일 군인들이 지뢰를 다 묻어놨어요. 이제 못 나오게 거기에 갇힌 것입니다. 대장이 외칩니다. 우리 사방 뺑 둘러서 지뢰가 묻혀있다. 여기서 우리는 공격을 받거나 굶어 죽게 되어 있다. 내가 지뢰밭을 밟으며 뚫고 나가니까 터지게 되면 거기까지 길이 난 것이고 나는 죽는다. 거기까지 길을 낸 거니까 다음 사람이 뚫어라. 가다가 지뢰가 터지면 죽어라. 몇 사람만 죽어 그 발자국만 따라가면 처음 걸어간 사람의 발자국은 길이 된다. 그래서 다 살아나야 된다. 그랬더니 도하가 그럽니다. 지휘관님, 당신이 죽으면 우리는 어떡합니까? 내가 죽으면 네가 지휘관이 돼. 그리고 자기가 앞장서서 나아갑니다. 온 병사들이 숨을 죽이고 봅니다. 대장이 앞으로 척척 걸어가면서 발자국을 내어서 갑니다. 정말로 긴장된 순간이 됐어요. 그리고 다 뚫고 나갔는데 하나도 안 터졌어요. 발자국 그리고 나서 발자국을 밟고 다 살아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먼저 가서 죽을 수 있는 길이지만 그 사람이 먼저 감으로 인해서 다음 사람이 그 발자국을 따라갔을 때 그들은 다 살아났다는 이야기예요.
아멘.
아멘.
이런 멋있는 지도자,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이 나라를 보면서 지도자가 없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슬픔이기도 합니다. 길이 없어도 길을 내는 사람, 길이 없어도 멈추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역사를 끌고 갈 겁니다.
아멘. 아멘.
희생하는 사람, 용감한 사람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 사람을 살리는 사람입니다.
아멘.
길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10장 23절에 보면 인생의 길이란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리라 그래요. 우리가 신앙이나 영적 의미에서 보면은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19편 105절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즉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길이 되어 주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본문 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길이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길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어떤 사람도 예외일 수는 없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온다고 지금 우리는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어렸을 때 그 찬양이 생각이 나요. 주일학교 처음으로 크리스마스 갈 때 천국에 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아멘.
다른 길은 없다라는, 그게 제가 어릴 때 주일학교 가서 크리스마스 때 그 율동을 하면서 배웠던 게 그게 처음 그 찬송가였어요.
아멘.
그런데도 그것은 지금까지 잊혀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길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에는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단순히 예수님께서 좋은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시거나 도덕적인 길을 제시하는 그런 선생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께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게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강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먼 길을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먼 길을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직전에 제자들이 오늘 14장 1절에서 5절까지 그럽니다. 예수님이 떠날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슬픔에 빠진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의 가는 길을 알지 않느냐 그래요. 그런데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내가 가서 먼저 너희를 위해서 길을 예비하고 가서 천국의 집을 예비하러 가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아멘. 아멘.
성경의 전체 중 큰 주제 중 하나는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인간은 아담 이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요. 하나님과 단절됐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끊어졌다는 거죠. 길이 끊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분리는 곧 우리가 하나님으로 떨어지고 그것이 우리에게 사망이라는 것이 찾아오게 됩니다. 죄로 인해서 생명길에서 사망길로 영적인 죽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길이 됐어요.
아멘.
예수님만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 이 세상의 그 어떤 길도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없어요.
아멘.
아멘.
이 세상의 권력을 가진 왕이라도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산 자라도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왕 앞에 나갈 수 있는 특권은요, 아들만이 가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아버지와의 관계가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은 예수님을 믿으니까, 전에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완전히 끊어진 상태였지만 지금은 그 길을 내시고 먼저 오셔서 먼저 가신 예수님께서 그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아멘.
죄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벽을 허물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따라서 내가 곧 길이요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중보자의 역할로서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주여.
내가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곳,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아무리 아버지를 부른다고 그래도요, 그것을 뛰어넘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뛰어넘을 수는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이 먼저 가신 길이 우리가 그 뒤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따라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멘.
우리는 우리의 노력이나 선행으로 하나님께 다가갈 수가 없습니다.
주여.
오직 길 되신 예수님, 구속하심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많은 신들이 있잖아요, 이 땅에는. 그래서 거기 가서 빌고 좋은 일을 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하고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고 선행을 하고, 그렇게 아무리 노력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사람이 자기가 스스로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없다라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유일한 길 되신 예수님, 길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요, 이제 유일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요, 요즘에 자동차를 타보면 알잖아요. 어디를 목적지를 두고 내가 갈 때 내비게이션을 칩니다. 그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안내를 따라서 가요. 그렇지 않으면 찾아갈 수 없습니다. 요즘에 너무 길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비게이션이 인도하는 대로 가다 보면 이 내비게이션도 어떤 때는요, 이상한 데로 이끌더라고요.
맞아요.
보니까.
막 산으로 막 올라.
네. 이상한 데로 이끌어요.
산으로.
그러니까 이것도 믿을 수가 없어요.
나 여정이 갔다 오면 산으로 막 올라가더라고.
네. 그래서 우리가 내가 걸음을 정하는 것 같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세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내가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 어떤 길을 가겠다고 하고 막 이렇게 가지만 결국에는요, 그 자리에 빙빙빙 돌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 위에는. 아유.
우리는 목적지가 있어요. 분명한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도 오늘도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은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나그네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길이 없는 곳이잖아요, 광야는. 그렇지만 모세는요, 광야 생활 40년 통해서 그 광야 생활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 갈 수 있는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셨다는 거죠. 그 길을 알지 못하면 찾아갈 수가 없는 곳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많은 길 중에서 하나가 아니라 오직 하나뿐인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아멘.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길은.
아멘.
이것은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아까 제가 말했지만 선행적이고 도덕적이나 철학적이고 인간적인 방법, 그런 것을 통해서는 하나님 앞에 결코 나아갈 수 없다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 어떤 것도 대신할 수는 없다 말씀하십니다.
아멘.
초대교회에서도 이러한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는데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야기 잘 알 겁니다. 모래 위에 두 발자국이라는 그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자기가 너무 인생길이 힘들었어요. 왜 이렇게 고난이 많고 힘들고 근데 왜 주님은 나를 혼자 두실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의 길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셨는데 보니까 처음에는 두 사람이 걸어오던 그 발자국이 나중에 보니까 한 사람만 걸어온 거예요. 왜 예수님, 제가 그때 그렇게 힘들 때 예수님 어디 계셨습니까? 왜 나를 홀로 두셨습니까? 왜 나를 그렇게 힘든 가운데 그냥 두시고 왜 이렇게 내버려 두셨습니까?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얘야, 네가 그렇게 어렵고 힘들 때 내가 너를 업고 걸어노라. 그 발자국은요, 자기 발자국이 아니라 예수님이 업고 걸어갔던 예수님의 발자국이었어요.
아멘.
근데 우리가 늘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럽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가? 하나님은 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지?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신가? 우리가 그런 의문점을 품을 때도 있어요. 왜? 내가 가장 고난 중에 있을 땐 그래요. 고난 중에 있을 때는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것 같아요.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그게 위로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혼자 있는 것 같아요. 나는 그냥 고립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 기도해도 그 기도가 이게 연락되지 않는 것 같아요. 왜 응답하시지 않지? 나는 이렇게 힘든데, 고통스러운데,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받고 계신다는 거죠.
아멘.
6절 말씀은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말씀이잖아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떠나실 것이라는 사실에 이제 혼란과 두려움이 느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떠나신다네. 그럼 우리는 어떡하지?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에요. 예수님과 먹고 마시고 잠자고 그렇게 일상적인 생활을 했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떠난대요. 그럼 우리는 어떡하지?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멘.
그분을 믿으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요.
아멘.
우리가 아무리 낙심이 되는 일이 올지라도, 나에게 정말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일이 일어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코자 오셨습니다. 우리를 영원한 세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고자 예수님께서는 친히 오셔서 예수님께서 먼저 앞서서 다 행하시고 가신 거예요. 우리는 그냥 뒤따라가는 것뿐이에요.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갈망하는 영적 여정의 안내자입니다.
아멘.
내가 지금 가는 영적인 그 여정 속에 우리가 여행하고 있잖아요. 순례자야.
아멘.
찬양한데 순례자, 나는 순례자.
아멘.
저 천성을 향해서 가는 순례자입니다.
아멘.
천로역정에 보면 믿음이라는 사람이 순례를 합니다. 가면서 보니까 여러 가지 가족들도 그리고 친구들도 다 미쳤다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이 사람은 자기가 믿음의 그 믿음을 굳게 잡고 끝까지 끝까지 가요. 가다 보니까 이러한 일 저러한 일, 어려운 일도 당하고 미혹에도 빠지기도 하고 또 수렁에도 빠지기도 합니다.
아멘. 고난도 받고
하지만 그것을 건너고 건너고 지나고 지나고 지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가 천성문에 다다릅니다.
비판도
믿음의 여정에 우리는 지금 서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것을 포기해서도 안 됩니다.
아멘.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인간은 자신의 능력이나 지혜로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습니다.
주여.
잠언서 14장 12절 말씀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16장 29절에도 강포한 자는 그 이웃을 깨어 좋지 않은 길로 인도한다 그래요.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길에 서 있습니까? 사망의 길이 있고 생명길이 있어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고 가지 말아야 할 길이 있는데 생명으로 가는 길이 있고 사망으로 가는 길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지금 혹이라도 잘못된 길에 서 있다면 그 길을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길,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내 방법대로 세상적인 방법을 따라서 내 세상을 따라가는 길, 내 계획을 쫓아가는 것, 그것은 결코 나에게 유익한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주여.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살아가고 있지만 이 땅에는 정직한 사람의 길도 있고 패역한 자의 길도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런 정직한 길에 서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아버지 뜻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왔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길을 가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그렇게 쉬운 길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 좁고 협착한 길입니다. 고난의 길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합니다.
아멘.
그 길은 영원한 길이지만 그 길을 가는 우리들에게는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의 무게가 있어요. 그걸 지고 따라야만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이 되고 하나님과 관계 회복의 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목적지는 천국이기 때문에 포기하거나 가볍게 여겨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었어요.
아멘.
이 생명은요, 그냥 가치 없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갚을 수 없는 그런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아멘.
내가 무엇으로 그 빚을 갚겠어요? 내 몸을 드린다 하게도 내 생명을 드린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생명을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우리를 부르신 그 아버지의 목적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겨진 그 사명의 길을 우리는 가야 됩니다.
아멘.
가다가 힘들다고 포기해서도 안 돼요. 그리고 이것을 그냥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하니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내가 이 짐을 내려놔서도 안 되고 이 길을 포기해서도 안 돼요.
아멘. 아멘.
끝까지 우리는 가야 됩니다.
아멘.
왜? 나는 반드시 천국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 있는 것은 잠시 잠깐입니다.
아멘.
어느샌가는 지나가게 돼 있어요.
아멘.
언젠가는 이 모든 것이 다 사라집니다.
아멘.
그러나 유일하게 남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바울도 빌립보서 3장 12절 14절 말씀에 앞에 있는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표대 삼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길이기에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반드시 가야 하는 길입니다. 짧게 해서 끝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길 되시고 진리 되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주시는 참된 그 사랑을 힘입고 나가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앞에 생명의 길을 보여주신 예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걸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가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의 길을 예수님이 먼저 가신 길을 우리가 다 뒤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